Chapter 일레븐입니다. 일레븐. Chapter 텐은 동사 변신, to 붙이기, ing 붙여서 변신시켜서 문장에서 쓰는 거 했고, Chapter 일레븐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품사 중에 누구다? 접속사 애를 하고 있다. 접속사는 두 가지가 있다더라. 대등하게 탁탁탁탁 연결해주는 애가 이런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본 문장이 있는데 본 문장에서 이런 목적어나 이런 자리에 이렇게 데리고 가는 그런 애들이 있고, 또는 뚝 떨어져 가지고 자기만의 뜻을 가지고, 자, 자기만의 뜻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뜻을 가지고 또 다른 문장에 붙어서 붙어서 이렇게 사는 애들이 있다더라. 그런 접속사, 이런 애들 접속사가 있다더라 해서 포인트 원에서는 and를 했고, 자, 포인트 투에서는 but을 했고, 오늘 포인트 쓰리에서는 누굴 한다? or입니다. or. or의 뜻은 음, 뭐뭐 또는 이지, 그치? 어떤 거 좋아하니? 이거니, 이거니 이런 식으로 선택을 나타낼 때 이런 식으로 or를 사용을 해주지, 그치? 자, 그러고 그렇게 또는의 의미로 쓰인다고 얘기했고, 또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짝지가 있다 그랬지. or의 짝지 누구라 그랬어? either이지, 그치? Either A or B 요렇게 either. 자, 그럼 예문 한번 봐볼래? 여기 Are you coming to Korea in July 또는 August? July야, August야? Are you coming to 뭐 July 올 거야? August 올 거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Which 하고 잘 어울립니다. 어느 food? Which kind of food do you like better? 어떤 걸 더 좋아하니? 어떤 음식을? 이거니 또는 이거니 이런 식으로. 그치? 자, either의 짝지 누구라고 했어? 아, 아, or의 짝지 either이라 그랬지, 그치? My brother, either my brother or I. My brother 또는 내가, 우리 둘 중 하나가 should do the dish. 자, do the dish. 설거지하다. should 해야만 한다. 설거지를 해야만 한다. 끝. 자, 그럼 견본 문제 갑니다. A의 삼 번 갈게요. A의 삼 번. A의 자, 한 문장 만드는 거야. 삼 번 가볼게. 어떻게 될까? We can go to museum. We can go to 남대문. 또 이거는 여러분 어떤 접속사 지금까지 배운 게 and를 쓸까요? but을 쓸까요? or를 쓸까요? 그럼 여기는 or 들어갈까요? We can go to 남대문 또 음, 남대문 market too. 여기서 and겠지, 그치 여러분? We can go to museum or and 자, museum 가고 그리고 또 어디 갈 수 있다? 남대문 마켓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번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는 부분 되어 있지요. 음, 자, B의 견본 문제. 자, 삼 번 갑니다.
따뜻, 따뜻한 것과 차가운 거죠. 어떤 커피를 조사, 어, 더 원하, 어떤 커피를 원하십니까? Which kind of coffee? 어떤 종류, 어느 커피를 do you want 합니까? Hot 또는 ice. Hot coffee or ice coffee. 따뜻한 것과 또는 따뜻한 것 또는 ice coffee. 이 중에, 그치? Which는 뒤에 A or B로 선택권 or라고 연결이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그치? 그렇게 풀면 될 것 같아. 많이 어렵진 않았지? 자, C번 갈게요. C번. C번은 한글, 어, 우리말을 영어로 바로 옮기는 거야. 자, C의 삼 번. 그는 돈을 벌거나, 돈을 벌거나, 에헤, 돈을 벌거나 여행을 갈 것이다. 자, 한글에서 그는 돈을 벌거나 또는 여행을 갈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할까? 그는 뭐뭐 할 것이다. He 여행, 어, 돈을 벌거나, 그럼 어떻게 할까요? 뭐뭐 할 예정이다. Is going to가 지금 있지, 그치? Is going to가 있죠, 그쵸? He is going to. 자, 돈을 벌다, 돈, make money. 여기 있죠, 그쵸? Make money, make money. 돈을 벌거나 또는 or 뭐 한다? 여행을 가다. 뭐죠? 여기 여행을 가다. Go on a trip. 오케이. Go, go on a trip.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Go on a trip. 그래서 he's going to make money. 자, 돈을 벌거나 또는 go on a trip 할 것이다. Is going to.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여러분이 푸세요.